맨날 카드만 쓰니까 돈 쓰는 맛이 좀 안 나잖아.
어, 돈, 돈 쓰는 맛이.
뭔가 집에 쓰니까 돈 쓰는 맛 나네.
<laughs> 제주도 지금 오일장이 열렸어요. 여기 보니까 사람이 엄청 많아 지금.
응.
항상 서울에 있을 때는 광장시장 많이 갔는데, 광장시장 가서 녹두전도 먹고 그 꼬마김밥도 먹고 그 육회도 엄청 맛있잖아.
응. 응. 맞아.
아 진짜 육회, 육회가 너무 먹고 싶다 광장시장.
응.
이거 봐봐.
껍데기야?
어, 껍데기인 것 같은데? 그냥 보통 시장의 풍경인 것 같아.
응.
어, 그림.
근데 여기 되게 크다.
어.
동문시장보다 훨씬 큰 것 같은데?
어, 엄청 큰데? 응.
야채 엄청 싱싱하네.
음.
야채를 좀 사가야 되나?
어, 저 노란색도 있고.
저건 뭐야?
그러니까. 되게 예쁘다. 되게 예쁘다.
응.
색깔이 엄청 예뻐.
응.
응. 체리 같은 것도 있네. 시장 오면은 좀 좋은 게 나는 할머니들이 많은 게 좋아.
응. 아.
뭔가 그 할머니 특유의 그 향이 있잖아.
어, 좀 귀여워, 할머니.
할머니. 어, 할머니도 좋아.
약간, 약간 우리 엄마 같기도 하고.
맞아. 새도 있어. 그냥 과자. 옛날 어 전통 과자.
엄마가 좋아하는 거다.
어, 공포의 오란다. 맛있어? 어, 여기 사람이 많은데?
뭐지?
여기 엄청 hot place인 것 같은데? 사람 엄청 많다 여기.
그 집 가서 닭꼬치 하나랑 어, 오만 원에.
어, 어, 호떡? 어, 어, 그런 거 먹자. 아, 도너스 튀김, 여기 기름 냄새가 역시 좋아. 응, 두 개 사자.
꽈배기 하나랑 이거 하나 주세요.
이천 원. 아, 저기 대량으로 튀긴다 진짜. 엄청 대량이다.
야, 현금 쓰는 거 되게 오랜만이라 재밌다, 뭔가.
어, <laughs> 부루마블이야.
약간, 어, 약간 그런. 맨날 카드만 쓰니까 돈 쓰는 맛이 좀 안 나잖아.
어, 돈, 돈 쓰는 맛이.
뭔가 집에 쓰니까 돈 쓰는 맛 나네. 뭐 살래?
닭꼬치, 닭꼬치.
닭꼬치만 하나 사?
어. 아, 옥수수. 닭꼬치를 사왔는데 코로나 때문에 어, 마스크를 벗을 수가 없어.
먹을 수가 없네.
그래서 사람이 없는 데 가서 먹으려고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음, 들고 다니고 있어. 한없이 나가네 근데? 언제까지 나가야 돼? 먼지 다 묻겠어 이거 닭꼬치. 어. 노브랜드 닭꼬치 맛인데?
아, 그래?
음.
노브랜드 닭꼬치가 무슨 맛이야?
특유의 데리야끼 그 소스 맛.
아,
찾길에서 먹고 있어. 씨.
음, 맛있다.
맛있네.
응. 너 먹을래?
왜? 별로?
응.
별로야? 어우, 제주 닭인가 보다.
어, 그러네.
이거 제주 토종, 토종 닭인가? 와. 호떡 사자. 호떡.
어. 번데기.
어, 번데기 진짜 오랜만이다.
어. 할머니 몇 개 사시는 거야?
응. 할머니 큰 손이야.
어.
<laughs> 할머니 전화 꺼내드릴까요? 알겠다. 전화. <laughs> 할머니 전화 걸고 상대방 전화도 안 받았는데 말씀부터. <laughs> 어, 안녕하세요. 입에 넣는 순간 미쳐버릴 것 같은데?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좀, 좀 기다렸다 먹지.
와, 코로나가 무색할 만큼 사람들이 많다 진짜.
그러니까.
근데 어, 좀 활기차서 좋다. 그치?
응.
제주도에서 이렇게 사람을 많이 구경할 수 있는 데가 없잖아.
맞아.
잠옷? 잠옷 두 개 있지 않아?
<laughs> 두 개, 네 개 있지.
<laughs> 아, 네 개 있어?
어.
네 개 있네.
내 잘못이랑 비슷한데?
아, 그러네.
어. 빙떡도 하나만 사볼까? 궁금해.
진짜 살까? 그럴까?
아, 자꾸 타니까 무로 닦는구나.
어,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빙떡.
맛있을 것 같아.
음, 제주도 전통 간식.
응. 궁금해.
아, 이런 반찬 진짜. 제주도는 생선이지.
응.
한치인가요? 오징어인가?
어, 그런가 봐.
오징어인가? 어. 레드향 맛있더라, 레드향. 와, 귤. 아까 사온 빙떡. 먹어봐.
음, 맛있다.
어때? 고소하지?
음, 음.
맛있지?
야채튀김.
이거 어떻게 달라고 그러지, 여기다가? 어? 어, 진짜 맛있겠다. 먹어보자, 야채튀김. 음.
맛있어? 여기가 어딘가?
시장 갔다가 거기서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이제 코로나도 있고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도민한테 추천받은 이, 그 중국집 진짜 맛집이 있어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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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녕하세요. 네. 그래가지고 여기서 만두를 시키고 옆집에서 식사, 뭐 짬뽕이나 이런 걸 시키고.
진짜 희한하다.
어어어. 네네네.
오, 짜장 맛있어.
맛있어?
응, 응. 야, 새우가 진짜 통통하다. 어, 어.
맛있어 보인다.
뜨거울 것 같지만 시원하다, 국물 진짜.
맛있어?
음. 옛날에 화교가 많이 넘어와서 제주도 중국집이 유명해.
음.
샤오마이 나왔습니다.
네.
고기 샤오마이 열 피스하고요. 새우 샤오마이 다섯 피스요. 뜨거우니까 조심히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간장에 살짝 찍어서. 진짜 중국식 만두.
음.
음. 딤섬 같은 맛이 나는데 피가 되게 쫄깃쫄깃하다.
음.
어, 육즙이 있어. 딱 씹으니까 공기층이 팍 터지면서 육즙이 팍 나와 그냥.
음.
와.
동문시장보다 훨씬 볼 게 많아.
음, 맞아 맞아.
일단 커서.
음, 나는 뭐든 맛있게 먹었다.
넌 되게 잘 먹으니까.
어. <laughs>